가시죠.
뒤에 누군가 있는 거 무서운데.
이요. 어우, 베타님. 웰리힐리 에코2 라이딩 시작했습니다. 오늘 가방을 메시고, 좀 나들이 온 느낌. 네, 뿌듯하죠. 에코2. 어우, 진입이 무서워. 오전에 비해 좀 많이 건조해졌네. 이러면 좀 마운틴 코스 좋지. 요, 나이스. 와, 개빵. 와, 개빵. 와, 또 코스에 물이 고여 있잖아요, 페페님. 파크에 물이 고여 있다니. 어? 오, 홈런. 오, 나이스. 와, 또 국경사 어서 오고. <laughs> 아, 여기 조심해야 돼요, 여기. 아, 여기 딱 가기 딱 좋지. 좋습니다. 유후. 아, 네, 배수 좀 신경 써주세요, 페페님. 후후. 후후. 어우, 좋습니다.
방금 똥 싸고 나온 사람한테 너무 가혹한 거 아니십니까?
아, 지금 쾌변에 이은 또 쾌적한 또 주행을.
쾌적한. <laughs>
<laughs> 지금 괄약근이 딱 긴장돼 있기 때문에 가시죠. 내려가서 쉬죠.
네.
과연 어디를 택하실지. B로 진입했습니다.
오, 여긴 조금 더 행타임을 가져가죠. 개비야! Oh my god! 또 개비야! 오호호호! 아, 마지막 폰야드 진입합니다. 바람이 많이 불어요. 아, 바람 진짜 많이 불어. 바람. 오, 아, 난데스까. 오. 좋았습니다.